이재명 경기도지사가 대한민국의 정부 수립에 대해서 친일 세력의 합, 친일 세력과의 합작이라고 단정지은 것에 대해서 매우 부적절하다고 지적하겠습니다. 송영길 대표께서는 당선 이후 정당을 대표해서 이승만 박정희 대통령에게도 현충원에서 예를 갖췄습니다. 이것은 이천십오 년 문재인 대표의 당선 이후로 내려오는 민주당의 문화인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저 또한 봉하마을에서 권양숙 여사를 찾아뵙고 국민 통합을 위해서 노무현 대통령의 명예도 앞으로 우리 당이 존중해갈 것이라는 의사를 천명했습니다. 이것이 국민이 바라는 변화의 방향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친일 논란을 일으켜서 대한민국의 정부 수립 자체를 폄훼하는 시도는 국민 변, 국민 분열을 통해 정치적 이득을 보고자 하는 매우 얄팍한 술수입니다.
정부 수립 단계하고 좀 달라가지고 사실은 친일 청산을 못하고 그 친일 세력들이 이제 이 미점령군하고 이렇게 합작을 해가지고 다시 그 지배체제 그대로 유지했지 않습니까? 깨끗하게 나라가 출발되지 못해서.
해방 후에 미군이 삼팔선 이남을 점령했던 사실은 역사적 사실이고 또 이승만 대통령도 썼던 표현이고 미군 본인들이 스스로 자신들을 점령군이라고 표현했고 그 이후에 미군이 철수했다가 다시 한반도에 주둔하게 됐는데 그때는 조약에 따라서 동맹군으로 주둔.
의 논쟁은 무의미하다 이렇게 보는 것이 occupation force라는 걸 어떻게 번역하느냐의 문제거든요. 주둔군이라고 할 수 있는 겁니다.
네.
보통은 주둔군으로 번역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다만 이제 이재명 지사가, 이재명 지사가 썼던 그 점령군이라는 표현이 문제되는 것은 점령군과 친일파의 합작이다라는 건 친일파가 긍정적인 의미의 표현이 아니잖아요. 친일파와 점령군을 묶어서 얘기했다 그러면 점령군의 의미 중에서 부정적인 의미에 착안한 것이 아니냐. 아니 그거는 딱 보면 뉘앙스를 아는 건데 그걸 지금 점령군이 굉장히 기술적이고 학술적인 용어다 이렇게 하는 거는 그렇게 따지면요. 그 예전에 한창 논쟁이 있었던 게 뭐냐면요. 광주 민주화운동 같은 경우에도요. 그 학술적인 자료 보면 직역하면요. 광주 반란이라고 번역할 수도 있어요. 근데 그걸 그런 뉘앙스로 만약에 보수 인사가 썼다고 하면은 나 학술적인 용어다 해서 빠져나갈 수 있겠습니까? 저는 그것은 분명히 광주 민주화운동을 폄훼하기 위해서 반란이라고 이야기하는 것이고 이 상황에서도 점령군과 친일파의 합작이라고 하는 것은 친일파가 좋은 의미가 아닌데 어떻게 같이 엮일 수 있겠습니까? 점령군의 학술적 의미가 아니라 아니면 해방군의 반대되는 의미로서의 점령, 점령군 이 정도를 쓴 것이고요. 그게 occupation force의 번역이면은 주둔군 정도로 하면 됩니다. 중립적인 의미를 하려면.
예. 예전에 이준석 대표가 예능 프로 나와서 봤더니 역사도 상당히 잘 맞추더라고요.
예.
예.
<laughs>
그러면 우리 대한민국의 출발점이 조금은 건강하지 못했다. 친일 잔재를 제대로 청산하지 못했다. 그것이 대한민국이 지금도 어, 대한민국 정부가 출범한 지 칠십 년이 넘었는데도 우리가 안고 가야 할 짐이 되고 있다라고 하는 그런 인식에는 동의합니까?
저는요, 그게 보통 북한과의 체제 비교를 하면서 북한은 친일 청산이 됐고 우린 친일 청산이 되지 않았다는 취지로 활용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실제 자료를 보면은 북한의 대부분의 상급 인사, 그러니까 장관급 인사가 친일파 출신이었던 것이 다 드러났거든요. 그래서 저는 그런 어떤 목적을 염두에 두고 만약 이런 어, 사학 관점을 이야기하는 것이라면은 그것도 잘못됐다. 저는 해방 이후의 공간에서 우리가 아직까지 역량을 축적하지 못한 상태에서 아주 기술적인 테크노크라트적인 위치에 있는 사람들을 일부 친일파로 기용했던 것은 아주 안 좋은 길이었지만은 불, 불가피한 선택이었다, 이렇게 보는 부분도 있습니다. 그래서 좀 저런 아주 얄팍한 사관으로 어떻게 이득을 얻어보려는 정치하지 마시고요. 미래지향적인 이야기 좀 했으면 좋겠습니다.
예. 그리고
지금 칠십 년 전에 돌아, 칠십 년 전에 있었던 친일파 관료가 대한민국에 영향 주고 있는 거 아무도 없습니다. 예. 구독, 좋아요, 구독, 좋아요, 구독, 좋아요.